길래 박수가 이거밖에 안 나와요. 아, 그 뭐냐? 하여간 두 개 삼동 어, 한마음 축제 다시 한번 저 축하를 드리면서요. 소생은 인간뱀이라고 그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박수를 치고 웃고 계신데 나는 하나도 안 반가워요. 왜 그러냐? 밖에만 나가면 남들이 그러네요. 어? 저기 이주일 닮은 놈 간다고. 아니 내가 그렇게 못생겨 보여요? 잘생겼죠? 네. 그런데 누구 닮은 것 같아요? 좋다가 말았네. 좋다가 말았어. 그게 못생겼다는 얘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 안 해도 내가 못생긴 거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았냐? 옛날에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적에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하도 궁금하길래 엄마 뱃속에서 엄마 몰래 거울을 훔쳐다가 봤네. 어머나, 내가 봐도 참 더럽게 못생겼네. 이 얼굴 갖고 세상 밖에 나가면 이쁜 여자한테 장가 가겠냐? 돈 좀 좀 벌어 잘 살겠냐? 출세하겠냐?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자신이 안 생기대요. 우리 엄마가 열 달 됐다고 나오라고 힘을 딱 주시는데 밖에만 나가면 굶어 뒤질 것 같은데 내가 미쳤다고 나가요? 나도 약을 놈인데 내 활기를 쫙 피고 버텼지 먹고 살라고. 엄마 뱃속이 얼마나 좋으냐? 뭐 돈 벌러 다닐 걱정돼, 옷 사입을 걱정돼. 그냥 먹고 버둥거리면 세월 가는 데가 엄마 뱃속이에요. 이 세상에서 엄마 뱃속보다 더 좋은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러기를 엄마 뱃속에서 일 년 지나서 십 년, 십 년 지나 이십 년 세월이 쫙 흘러가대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들아, 육이오가 터졌다. 공산당이 쳐들어왔다. 너도 나가서 싸워라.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대한의 남자로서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엄마 뱃속에서 후다닥 튀어나와가지고 군복을 갈아입고 낙동강 전투에 참전하기 위해 제가 완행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야, 낙동강 전선을 딱 당도하니까 총알이 빗발치듯 날라옵니다. 날라오는 총탄을 피하고 던져오는 수류탄을 되받아 던지면서 하늘에선 비행기가 땅에서는 탱크들이 길바닥엔 부모 잃은 갓난애기가 엄마를 찾으면서 야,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지옥이. 전쟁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고 힘든 건데 저 북쪽에 철없는 양반들이 또 뭐 핵무기 만들어놨다, 미사일 만들어놨다 그러면 또 싸우자고 으르렁거려요. 이제 또 남과 북이 또 한번 붙었다. 육이오 때는 세 발의 피입니다. 남한이고 북한이고 만들어 쌓아놓은 무기가 그 육이오 때보다 백만 배, 천만 배 더 많이 쌓아놨어요. 둘이 싸워서 누가 이기고 지는 거 그거 아무 소용 없어요. 왜? 둘이 싸웠다면 남한이고 북한이고 다 콩가루 되고 말 텐데 이기면 뭐하고 지면 뭐하겠습니까? 그냥 백성들만 고생하는 거지. 그러니까 누가 전쟁 얘기만 끄집어냈다면 부개동에 계신 여러 어르신들이 혼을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아, 이게 이렇게 작은 소리를 누굴 혼내요? 좀 커야지. 아셨죠? 네, 우리나라 전쟁 끝났어요. 부개동 여러분 무서워서 누가 건방지게 전쟁하려고 그러겠어요. 그러나 지, 저러나 지금부터 칠십 년, 팔십 년 전 그 옛날에는 알람시계가 없었습니다. 그럼 그 옛날 알람시계가 없을 적에 새벽에 누가 깨어 일터 나갔는지 아세요? 뭐 다들 아시네, 참. <laughs> 그렇습니다. 닭이 깨어 일터 나갔습니다. 저희 집도 그랬대요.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아마 저희 집 옛날 집 소개하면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들 옛날 집 소개하는 거나 비스무리할 것 같은데 저희 집 소개 한번 해드려볼게요. 새벽이면 이 소리를 듣고 다 일터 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웃 마을에서 답장이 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 다 일어나 일터에 나갔다고. 그런데요, 이웃 마을에서 들려오는 닭소리는 똑같이 우는데 틀리게 들려요. 더 길게 들려. 어떻게 길게 들리느냐? 그러고 나면 암탉이 햇대에서 내려오면서 잔소리를 끓여붙습니다. 너 오늘부터 아빠 됐으니까 바람 피면 죽인다고. 박수 나올 때까지. 바로 밑에 잠자던 고양이가 화가 잔뜩 나서 기어나오는데 고양이가 왜 화가 났느냐면요. 고양이는 밤잠이 없어요. 밤새도록 기어돌아다니며 춤추고 놀다가 새벽, 새, 새벽에 눈 좀 붙이니까 달구 새끼가 깨우네. 어이구, 저 왼수 같은 뭐 달구 새끼 모강댕이를 밑으로 그냥 팍! 옆에 자고 있던 암, 저 애기 고양이 뭣도 모르고 따라 나옵니다.
앞마당에서 삽살개가 뛰어놀았어요. 그때서 어머님께서 돼지죽을 커다란 함주방에다 가득 끓여다 주셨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돼지죽은 원래 안 끓여줘요. 걸쭉한 뜨물에다 겨 한번 탁 집어넣어서 휘휘 줘서 주는 땡인데 그날은 왜 끓여줬느냐? 다음날 제 진주 할아버님 팔순잔치예요. 삼 년 동안 데리고 살던 놈을 잡아먹으려니까 얼마나 미안스럽습니까? 이놈은 제가 죽는 날인지 모르고 죽을 맛있게 먹습니다. 저녁 때가 되니까 동네 어르신들이 한두 놈은 뒷짐지고 나타나시더니만 이놈의 돼지를 돼지에서 끓여놨고 새끼로 네 다리를 묶습니다. 그러면 잡아먹으려고. 그럼 이놈이 안 묶이고 안 죽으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어떻게 쳤냐면요. 이렇게 돼지 잡는 소리가 들리면 이제 돼지 잡았으니까요. <laughs> 맛있게 이제 마, 마음으로 드시고요. 좀 그만하라 그러니까. <laughs> 아프리카에서 코끼리가 부개동 주민 여러분 행복하게 사시라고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뒷동산에 놀고 있던 까마귀가 코끼리라 축하해 주러 와서 고맙다고 답례 인사를 합니다. 제가 왜 마지막에 까마귀 소리 했냐면요. 우리 옛날 할머님 할아버님들이 까마귀가 울면 재수없다 그랬어요. 근데 이거 큰일 날 얘기입니다. 뭔 얘기냐? 까마귀는 우리나라 국조입니다. 고구려 깃발. 까마귀를 버리면 고구려를 버려야 되고, 버려야 되고 고구려를 버리면 고조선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 역사 개판대라고 일본 얼라들이 헛소문 퍼뜨려 놓은 겁니다. 이게 앞으로는 까마귀가 울면 재수없다 소리 하면 안 되십니다. 아셨죠? 예! 소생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공연 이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여러분들 안녕히들 계세요.
네, 대단히.